아, 예.
<laughs> 임원희 배우님한테 질문 안 드렸으니까. 이선균 배우님 너무 질문 많이 받으셔가지고.
네네네네.
네. 이선균 씨랑 남남 케미가 폭발적이었는데 제일 호흡이 가장 잘 맞았다고 생각하는 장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저희가 애드립이 이렇게 많진 않은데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제 그 아파트 사건 현장에 도착하잖아요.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쉬워요, 뭐 딱딱딱 이런 게 대본에 그렇게 디테일하게 적혀 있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치면 이선균 배우가 이렇게 받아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자연스러운 애드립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가 거의 초반이었는데 아, 이선균 배우랑 성균이랑 참 이런 건 참 잘 맞는구나. 앞으로도 잘 맞겠다고 느껴서 그 지점이 시작된 부분이고 제가 생각해도 그래서 더 원래 시나리오보다 시너지 있게 더 좋게 나온 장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네.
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시간이 이번에는 남성 관객분, 저쪽 예 조명 아래 계신 남성 관객분.
네, 영화 재밌게 잘 봤고요. 김고은 배우님께 여쭤보고 싶은데 전 작품들이랑 좀 다르다고 생각드는데 이번 작품을 출연해야겠다는 결심이 든 이유랑 검사 역을 소화하는데 가장 어려웠던 점이 궁금합니다.
일단은 항상 이렇게 시나리오를 보면은 굉장히 딥하고 장르적이고 이런 시나리오들이 많이 이제 저한테 요청이 들어왔었고요. 그래서 좀 벅찬 <laughs> 감정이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을 하던 찰나에 성난 변호사 시나리오를 봤는데 너무 쑥 읽혀가지고 너무 재밌게 보게 됐고, 또 이제 이선균 선배님하고 <laughs> 감독님께서 좀 적극적으로 같이 하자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물론 거짓말이 섞인 게 있었지만. <laughs> 네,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좀 유쾌하고 통쾌한 느낌의 영화에 꼭 출연해보고 싶었고, 네, 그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검사 역할이 사실은 너무 어린 나이인데 검사라는 이 직업이 관객들로 하여금 설득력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는 나이를 20대 후반, 30대 초반으로 잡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감독님께서 그런 걸 다 떨쳐내고 그냥 본인 나이로 가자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최연소 여자 검사가 있다는 사례도 찾게 되고, 여자 검사님들을 만났을 때 초반에 했던 그런 어리숙한 부분들이 충분히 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부담감은 이제 촬영 들어갈 때쯤에는 많이 떨쳐내고 했던 것 같아요.
잠깐 넘어간 부분인데 사실 새 캐릭터를 굉장히 잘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패션이거든요. 이 변호성이라는 캐릭터는 지금까지의 변호사들이랑은 굉장히 좀 다른 패션을 좀 추구하는 인물로 나오는데 패션 이 어떤 컨셉을 잡는데도 좀 많이 얘기를 하셨었는지 궁금해요.
예, 그럼 독특한 패션은 좀 대본에 적혀 있는데 방향 같은 거는 뭐 감독님이랑 회의를 많이 했죠. 근데 이런 튀는 패션은 변호사의 자신감의 표출인 것 같았고요. 방향은 어디까지 표현해도 될까는 뭐 실제 검사인 제 고등학교 친구가 있어요. 걔한테 좀 물어봤고 어디까지가 법적 모독이 아닐까.
네.
예. 근데 뭐 그렇게 규정 짓는 건 없대요. 근데 좀 선배들이 싫어하고 의뢰인이 신뢰를 안 하고 그 정도인데 그 또한 이건 변호사의 자신감의 표출이다. 그래서 저한테 어울리는 쪽으로 뭔가를 가져가 보자. 감독님과 저와 뭐 의상팀, 분장팀이 저한테 어울리는 선에서.
네, 아니 수트핏이 뭐 워낙 좋으신 거 유명하지만 운동화 신고 정장 이렇게 어울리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.
원래 양복에 운동화 신는 걸 좀 좋아해요, 제가 개인적으로. 예.
원래부터.
그리고 허종호 감독님이 학교 때부터 양복에 운동화를 또 신는 걸 좋아했고 저보다 그 양복 핏이 훨씬 좋았어요, 학교 때.
학교 때.
예, 뭐 졸업식 때 졸업 우리가 동문인가 할 때 학교 때 봤는데 저 친구가 양복에 운동화 신는 걸 봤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.
지금은 아니고. 네.
비싼 양복도 아닌데. 그래가지고 뭐 되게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?
그럼 그 스타일은 혹시 감독님이 제안하신 건가요?
아니, 제가 제안했어요.
그리고 이선균 씨 평소에 그런 모습이기도 해요. 예. 운동화에 약간 이렇게 슬랙스 입고 이런 것이.
그래서인지 모르게 법정에 들어가도 굉장히 좀 남의 옷 입은 것 같지 않고 굉장히 자기 옷 입고 진짜 무대에서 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
맞춰서 그래요.
옷을요.
근데 제가 실제로 좀 그러니까 거의 양복이나 정장은 안 입고 다녀가지고 처음에는 그 저희가 대법원 로케이션을 처음 했거든요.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일지도 모르겠는데 뭐 연기도 안 하는데 양복 입고 뭐 올백머리도 거의 처음 해봐가지고 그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.
네, 처음이었죠.
그래가지고 그거 적응하는데 2, 3일 걸린 것 같아요.
진짜요? 아무도 그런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. 저런 변호사 있으면 멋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봤던 것 같고요.